옛날 옛적 하나님이 딴따라단딴딴딴딴 사람을 만드셨어요. 금으로 빛과 생기를 불어 후, 후 사람을 만드셨어요. 남자를 만드시고 아담, 아담, 외로워 보이니까요. 여자를 만드시어 하와, 하와 짝지어 주시었어요. 옛날 옛적 하나님이 딴따라단딴딴딴딴 사람을 만드셨어요. 금으로 빛과 생기를 불어 후, 후 사람을 만드셨어요. 남자를 만드시고 아담, 아담, 외로워 보이니까요. 여자를 만드시어 하와 일로와 응? 짝지어 주시었어요. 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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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일을 지켜 예배드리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도 주님의 은혜로 저희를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셔서 안전한 한 주를 보내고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의 장소에 임재하여 주시고 넘치는 축복 부어주세요. 시월의 첫 주일입니다. 아름다운 가을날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학교에서 또 유치원에서 이루어지는 수업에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건강을 허락하여 주세요.
고학년 친구들이 준비하고 있는 중간고사와 수행평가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성령님 지혜 부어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이호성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집중하여 은혜 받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세 절의 말씀을 교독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찔레나 가시와 같은 악한 이웃 나라들이 없을 것이다. 그때에 그들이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그들이 흩어져 살던 여러 민족들로부터 다시 모여들이고 여러 민족들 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드러낼 것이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히 살면서 집도 짓고 포도밭도 가꿀 것이다. 그들을 못살게 굴던 이웃 나라들의 벌을 줄 것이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평안히 살 것이다. 그때에 그들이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에스겔서 말씀의 제목은 괴롭고 아픈 나를 위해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었고 하나님께 모든 사랑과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우상들을 섬기고 하나님 슬퍼하는 죄를 많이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을 갖다가 잠시 멸망당하게 하시고 괴로움을 주시고 아픔을 주시고 그들이 철이 나고 죄에 대해서 깨닫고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더욱더 알아가기를 원하셨죠. 그런데 바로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고서 그 주변 나라들이 기뻐했을까요? 슬퍼했을까요? 기뻐했습니다. 남이 성적 잘 나오게 되면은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친구들은 배 아파하고 질투하는 친구들이 있죠. 또 내가 시험을 답안지를 밀렸었어요. 그래가지고 점수를 빵점 받았어. 근데 나는 공부를 잘해서 학교에서 일 등, 이 등이었어. 그럼 주변 친구들이 나를 위로하면서 호석아 어떻게 하면 좋니? 다음엔 더 잘할 거야. 정말 어떻게 하니? 많이 힘들겠다. 이렇게 위로를 해줘야 되는데 주변에서 말이죠. 그렇게 와가지고 대답도 안 하고 얼굴 돌려가지고 얼굴 돌리고 막 웃고 박수 치다가 다시 앞에 쳐다보고서 그렇게 나를 갖다가 마음을 격동하게 하고 힘들게 만드는 그러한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에요. 왜일까요? 경쟁 관계에 있기 때문이에요. 네가 잘 되면 나는 못 되고 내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너는 못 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참 많았다라는 거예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변의 나라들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너무나도 멸망을 당해서 힘든 것도 있는데 이렇게 주변 나라들이 그렇게 가시로 막 찌르듯이 나의 아픈 상처를 자꾸 건들고 힘들게 만들고 나를 갖다가 그렇게 어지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기뻤을까요? 슬펐을까요? 마음이 편하지 않으셨어요. 잘못돼서 혼내고 있는데 그렇게 놀림을 받고 주변 사람들, 주변 나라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니까 그 모습을 바라보고 하나님은 더욱더 마음이 아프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보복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혼을 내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하고 무지하기 때문에 깨우쳐주기 위해서 잠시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시간을 주신 것이기 때문이에요. 포기하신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고 계세요. 그런데 내가 너무 사랑하는데 주변에서 그런 식으로 놀림을 당하고 가슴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은 부모의 눈에는 불이 나요. 너무 화가 나죠. 그래서 남유다를 괴롭혔던 주변 이웃 나라들을 어떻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냐면 너네들 다 없어져 버릴 것이야. 멸망당할 것이야. 내가 가만 안 놔두겠어. 감히 내 자식들을, 내 백성들을 너희들이 약 올리고 박수치고 마음 아프게 해? 나는 그거 눈 뜨고 못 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목사님은 옛날에 목사님의 아버지가 너무 엄하셨어요. 너무너무 엄하셨어요. 그래서 밤에 집에를 되도록이면 늦게 들어갔어요. 다 잠잘 때 그때 들어갔어요. 특별히 학교에서 성적표가 나오는 날은 더더욱이 늦게 늦게 들어갔어요. 공부를 못해서가 아니라 잘했지만은 그 이상으로 더 잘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위해서 너무 엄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목사님은 어렸을 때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 아빠에 대해서 항상 마음속에 친근한 모습보다는 너무 무서우신 분, 완벽하지 않으면 화를 내시는 분, 뭐 이런 스타일로 항상 각인이 되어져 있었어요. 그러다가 한 번은 목사님이 동네에서 노는데 아, 이렇게 다리를 흔들면서 껌을 씹으면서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러면서 말이죠. 야, 너 그 옷 좋아 보인다. 옷 벗어봐. 야, 내 신발 추운 거 알지? 야, 그 나이키 내 신발 벗어봐. 야, 나랑 발이 똑같네. 바꿔 신자 하고 하는 동네 나쁜 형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형들이 항상 해필이면 목사님이 사는 집 근처에서만 놀면서 목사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너무너무 힘들게 했죠. 그래서 목사님이 말이죠. 항상 집은 가야 되니까 가다가 보면 저 끝에서 어떻게 그렇게 보고 독수리 같은 눈으로 바라보고 이리와 이리와 이렇게 얘기해서 목사님을 너무 괴롭히고 힘들게 했어요.
대들 수가 없었어요. 그 형들은 중학생들이었고 목사님은 초등학교 고학년이었기 때문에 한두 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게 어떻게 방법이 없었어요. 한 번은 막 도망가고 뛰어가다가 집 현관 입구에서 딱 붙잡혔는데 엄청나게 혼났어요. 도망갔다고. 목사님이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왕창 맞고 왕창 뺏기고 난 다음에 집에 올라갔는데 목사님 마음속에 이 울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너무 억울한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님은 형이 없어요. 내가 형이거든. 그래서 아무도 없어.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 집에 딱 문 열고 들어가니까 그때 누가 계셨냐면 목사님의 아버지가 계셨어요. 어, 당직을 서시고 오셔가지고 이불을 얼굴까지 이렇게 올리시고 잠을 주무시고 계시는 바로 어, 목사님의 아버지를 봤어요. 목사님은 절대로 아버지 옆에 가지 않는 시간대가 있는데 아빠가 주무실 때예요. 주무실 때 가서 깨우게 되면은 너무 무서워서 머리가 사천왕처럼 올라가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날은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나도 모르게 가서 아빠를 흔들어서 깨웠어요. 그리고 아빠가 화가 나서 벌떡 일어나서 쳐다보는데 목사님이 억울한 이야기를 맞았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어, 목사님 아버지가 화를 내실 줄 알았는데 얘기를 가만히 듣고 계시더라고요. 그더니 벌떡 일어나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대로 슬리퍼를 신고 앞장서라 하고 나가시더라고요. 그럼 목사님이 나가가지고 한참을 갔죠. 목사님이 먼저 뛰어갔죠. 이번에 그 형들이 목사님을 봤어요. 또 약 올리려고 또 혼내주려고 그렇게 막 목사님 옆에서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 뒤에서 늦게 다가오는 목사님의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아버지를 못 본 거지 목사님만 본 거예요. 근데 목사님은 그네들이 다가와도 도망가지 않고 당당하게 갔어요. 왜? 왜 그럴까? 이번에는 달라. 나 혼자 온 게 아니야 라는 그런 마음으로 당당하게 갔어요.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딱 잡더니 말이지, 어, 너 그러면서 막 흔들면서 목사님을 딱 잡는 거예요. 잡아도 목사님은 겁이 안 나. 그랬더니 어, 얘 봐라 그러면서 막 하더라고. 그래서 그 형이 떼려고 하는 순간 뒤에서 목사님 머리 요 위에서, 어른이니까 요 위에서 손이 번개 같은 게 확 왔어. 그랬더니 한 번 따닥 하니까 그 형들이 다 뒤로 이렇게 넘어져 버렸어요. 그리고선 딱 한마디 했어요. 뭐라고 얘기하셨을까? 앞으로 얘 건들지 마라. 그러더니 그대로 뒤로 돌아서셔서 다시 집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다시 주무시기 시작했어요. 그때 목사님이 어, 아버지 따라가가지고 주무시는 그 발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전에는 무서웠는데 이번에는 얼마나 마음에 감사한지 목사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우리 친아빠가 맞아.
우리 친아빠가 맞아. 이런 생각을 했어요. 목사님은 효자였단다. 그런데 목사님도 어린아이 때 잘못할 때가 있었어요. 잘못했는데 목사님의 어머님은 또 엄청나게 또 엄하셨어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엄청나게 그 매로 잘못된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회개할 시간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날은 목사님이 말이죠, 슈퍼마켓 갔는데 옛날에 건포도가 있었어요. 그 건포도를 딱 보는데 백 원이었어. 요만해, 조그매. 근데 그 건포도가 한 열다섯 개 정도밖에 안 들었어. 너무 맛있는 거야. 옛날에는 간식이 뭐 없었어. 그 너무 먹고 싶은 거지. 그래서 목사님이 하나를 사면서 나도 모르게 하나를 더 집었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열심히 먹다가 딱 걸렸어요. 딱 걸렸어요. 엄마는 다 알아. 깜짝 놀라는 거 봐서도 알고, 얘가 돈이 없는데 이거 두 개나 갖고 와가지고 먹는 것도 이상하고 딱 걸린 거지. 그래서 목사님이 말이지, 그 건포도 하나 먹었다가 백 원짜리 하나 먹었단 말이지, 잡혀가지고 말이지 얼마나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 몰라요. 다리에 허벅지가 엄청 걸어다닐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맞았어요. 맞으면서 목사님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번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까지 건포도 하나 가지고 내가 이렇게까지 맞다니, 엄마가 나를 이렇게까지 때리다니. 그렇게 말하면서 목사님이 잘못된 행동을 한 것에 대해서 뉘우치는 이야기는 없고, 이 마음속에 억울하다라는 생각과 너무한다라는 생각으로 엄마를 쳐다봤어요. 그러면서 목사님의 결론은 이런 결론이었어요. 우리 엄마가 아닐지도 모른다. 주워왔나? 이런저런 생각. 옛날에 그런 텔레비를 보고서 생각났던 것들이 막 떠올랐어요. 그래서 울다가, 왜? 아파서 울고 가슴이 아파서 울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말이죠, 목사님의 뒷다리에 뭔가가 물방울이 뚝뚝뚝 떨어지는 걸 느꼈어요. 뭔가 하고 봤더니 목사님 어머니가 막 우시면서 기도를 해주시면서 다리 멍든 데를 약을 막 발라주시면서 그렇게 막 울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 상황에서 목사님이 눈을 뜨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냥 그대로 있어야 돼. 화장실 가고 싶어 죽겠는데 그냥 있어야 돼. 그냥 한 시간 동안은 기도를 하시는데 참으면서 그냥 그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맨 처음에는 섭섭한 마음, 여러 가지 화나는 마음, 괴로운 마음이 있었는데 엄마의 기도 소리를 듣고 엄마의 손길로 치료해 주시는 그 약을 이렇게 느끼면서 목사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기대하시는 어머니에게 내가 잘못된 모습을 보여드렸고, 내가 회개하는 것보다는, 잘못을 뉘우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부모님을 향해서 이까짓 것 갖고 나를 이렇게 때리다니 하고 섭섭한 마음과 화나는, 증오하는 마음이, 원망하는 마음이 더 많이 컸었다라는 사실이 내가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고 회개를 했어요. 그 다음부터는 목사님이 그런 행동들을 일절하지 않았어요. 초등학교 초학년 때였어요. 저학년 때. 그래서 목사님은 그때 그날 이후로 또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어요. 뭘까요? 엄마도 뭐다?
내 친엄마.
친엄마다. 음, 나는 친아빠, <laughs> 친엄마다. 그래서 행복하다라는 사실을 갖다가 목사님은 딱 느꼈어요. 아, 나를 혼내는 것은 내가 잘 되라고 잘못한 걸 고쳐주려고 그렇게 세게 하신 것이지 내가 싫어서가 아니라 나를 버려서 그렇게 하신 게 아니다. 그래서 내가 그것으로 가슴 아파하고 몸이 아파하고 또 상처를 받게 되면 그렇게 다가오셔서 나보다 더 마음이 아프셔서 우시면서 달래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분이 부모님이다라는 것이죠. 괴롭고 아파요. 왜? 내가 지은 죄, 잘못 때문에. 그러나 그 잘못 때문에 더 가슴 아파하는 분이 누구냐면 부모님이듯이 우리 하나님이 더 가슴 아파하신다라는 그런 사실이에요. 그래서 가시에 찔린 것처럼 많이 아프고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정하신 그 시간에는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여러분, 부모님한테 잘못해서 되게 혼났어. 근데 그 다음 날부터 밥도 안 주고 학교 가서 책 준비물 사야 돼요. 근데 돈도 안 주고 그렇게 차로 태워다 주지도 않고 이런 부모님 안 계시죠? 잘못했어도 그때 뉘우치라고 혼내시고 난 이후에 다시 예전처럼 여러분들은 부모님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하나님이시고 아버지세요. 잘못해서 하나님이 그 바벨론에서 전 세계로 흩어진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하나님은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칠십 년의 회개할 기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모든 전 세계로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이 주셨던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로 불러 모으셨어요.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이 더욱더 크게 축복하시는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잘못된 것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짚고 넘어가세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을 때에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우리들에게 큰 축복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괴롭고 아픔으로 힘들어하는 여러분들 있습니까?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만지시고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우리가 잘못한 게 무엇이 있는가라는 사실을 되돌아보고 반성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나가면 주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신원해 주시고 주님은 우리가 필요로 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아름다운 만남의 은혜도 주시고 또 우리의 꿈을 이루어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자리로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파도 괴로워도 혼자가 아니고 주님과 함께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렇게 이 한 해에도 학교생활도 가정생활도 신앙생활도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은 더 많이 가슴 아파하시며 그것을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심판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회개할 시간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어, 잘못된 이웃들에 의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놀림당하고 힘들어하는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또한 이렇게 지켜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참다운 인도자가 되어주시는 주님, 사랑하는 하늘샘의 모든 우리 어린이 친구들에게 그 좋으신 예수님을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셔서 그 주님과 함께 다시금 일어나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 큰 꿈을 이루고 달려가는 주인공들 모두 되게 인도해 주세요. 아픈 만큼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동행해 주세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Give thanks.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Give thanks, give thanks, give thanks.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예배드릴 수 있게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마음에 잘 새기어 주님의 일꾼으로 사명을 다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언제나 지켜주시고 주님의 자녀 되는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함께 예배드린 모든 하늘샘 어린이들 다음 세대로 잘 준비되게 하시고 훈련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Our Father in heaven, oh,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yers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yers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yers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yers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yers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